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오늘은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 순종함으로 받는 축복이 무엇인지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의 말씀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이거보다 좀 잘 표현한 게 없을 것 같아서, 아, 요즘 젊은이들이 이런 말을 많이 써요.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될 놈 될, 안 될 안. 넌 어린 사람이니까. <laughs> 될 사람은 되고 안 될 사람은 안 된다라는 거죠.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하시는 자의 삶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반대로 잘 안 되는 삶, 그 삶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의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기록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가면서 인정하기는 싫지만 뭘 해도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 왜 그런가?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서 책을 써냈는데, 이런 사람들을 쭉 연구하다 보니까 잘 되는 사람은 잘 될 만한 이유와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안 되는 사람은 또 안 되는 그 이유들을 가지고 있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쭉 이렇게 설명을 해놓은 거더라고요. 그렇다면 어, 성경은 어떨까요? 성경에서도 잘 되는 삶과 그렇지 못한 삶에 대한 기준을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잘 되는 것을 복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잘 되는 이유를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안에서 찾아내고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잘 되게 하신다라는 말씀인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인생을 잘 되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기록해주고 계십니다. 먼저 삼 절과 오 절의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 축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라고 얘기해요. 성읍은 어떤 역할을 하죠? 우리 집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는 이 환경에서 내가 평안하고 내 가정이 안녕하고 뿐만 아니라 내가 관계 맺고 있는 모든 네트워크 안에서 내가 잘 되는 것을 인정받고 내 힘이 점점 강해지고, 그래서 사람들마다 어? 내 이름 석자 되면 누구나 아, 그 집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성읍에서 잘 된다라는 것은 나와 내 집이 그렇게 점점 이 사회 속에서 힘과 영향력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들에서도 복을 받고라는 것은 들에서 주로 무슨 일을 하죠? 네, 농사, 생산을 하잖아요. 내가 일하고 수고하고 또 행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 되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사 절을 보니까 우리 자녀가 더 잘 되는 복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세요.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데요. 내가 복을, 복을 받을 받을 뿐만 아니라 내 새끼가, 내 자손이 대대로 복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은 곧 내 복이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영영 무궁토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어떤 복을 주시냐면 오 절 육 절을 살펴보니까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이 말씀 뭐냐면 내가 손대는 것마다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내가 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 가는 곳마다 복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손대는 곳마다 복을 받는다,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을 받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와 내 집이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내가 만나는 사람이 복을 받고 내 직장이 복을 받고 우리 교회가 복을 받고 이 양지 땅이 누구 때문에 복을 받게 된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을 주시는 나 때문에 나의 가정과 나의 직장과 이 교회와 이 지역이 복을 받게 되는 역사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다 보니 정말 그렇죠. 잘 되는 사람은 잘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 뭘 해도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본인만 잘 될 뿐만 아니라 그 후손도 잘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잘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될 사람은 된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와 축복을 반드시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런 복은 어떻게 누릴 수 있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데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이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저처럼 삐딱하게 생각한다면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아니, 하나님 우리 사랑하신다면서요. 하나님 우리를 정말 기뻐하신다면서요. 우리에게 막 한없이 줘도 다 기뻐하신다면서요. 그러면 좀 그냥 주시면 안 됩니까? 네, 역시 역시 저만 그렇네요. 애도 아는 거를 저만 그렇네요. <laughs> 왜 그러냐면 여러분, 순종이라는 게 어렵잖아요. 순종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 순종이라는 어려운 과정들을 통과하게 하시면서 그 이후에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걸까? 그냥 주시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되었는데, 성경을 묵상하면서 오늘 본문을 또 깊이 적용해 보면서 깨달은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순종이 비록 우리에게 힘이 들고 고단한 과정일 수 있지만 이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놀라운 영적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깨달아 알 때에 순종은 단순히 어려운 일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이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힘과 지혜를 발견하게 되므로 단순히 어려운 일이 아니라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역전이 있는, 회복이 있는 거룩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순종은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나타내 줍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떤 관계일까요? 우리는 일월 첫 주부터 창조에 대해서 창세기 말씀을 쭉 나누고 있습니다. 창조의 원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빛이 존재할 수 있었던 겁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하나님, 빛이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빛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은 하나님께서 있으라 말씀하셨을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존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결국 순종은 우리를 존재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신앙의 원리인 겁니다.
더군다나 우리 사람은 어떻습니까? 심히 아름답더라. 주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더라 말씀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한 비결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순종할 때 그런 삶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없었던 것에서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무슨 일이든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필요하다면 모든 복을 쏟아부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요? 그 하나님 앞에 지음을 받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냥 단순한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하나님께서 영원을 함께 행복을 누리도록 우리를 특별히 지으신 존재가 우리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에덴 동산에서 정확히 증명하지 않습니까? 에덴 동산 얼마나 아름다운 지상 낙원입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보다 몇십 배, 몇만 배는 더 아름다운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어떤 것을 허락하셨죠? 동산 나무의 모든 실과는 먹고 너희들이 누릴 수 있는 거 모든 것을 누리되 한 가지만 하지 마라. 뭐였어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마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너에게 이렇게 좋은 거, 이렇게 좋은 축복을 창조주인 내가 너희들한테 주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이 작은 순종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이 순종은요, 동산의 모든 열매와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만드는데 최소한의 믿음의 태도였던 겁니다. 자세였던 거예요. 이 순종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는 동산 안에서 갖추어진 모든 자연 만물의 그 열매를 통하여 기뻐할 수 있었고, 뿐만 아니라 동산을 하나님과 함께 거니면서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축복과 행복을 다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순종을 통해서요. 순종하는 그 동안만큼은 동산에서 행복했던 겁니다. 그런데 순종하지 못했을 때에 그 모든 행복을 빼앗겨 버렸고 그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어 버렸던 것이죠. 더 이상 하나님과 동산을 거닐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음성도 듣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얼굴을 대하면서 하나님이 그 사랑스러운 얼굴로 안아주시는 그 모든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순종하면 잘 되고 순종하지 않으면 잘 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에덴 동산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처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이 명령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쉬웠죠. 그런데 왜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마음들을 먹기 시작할 때, 내 안에 욕심이 자꾸 일어나게 될 때, 하나님 외에 다른 대안도 있을 거라고 내가 생각해 버리게 되었을 때에 이 순종이 점점 어려워지게 된 것입니다. 한 본문을 비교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한 민족을 준비시키고 또 모세를 통하여서 민, 준비된 민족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죄의 그 비참한 결과로 인해서 더 이상 그 불행한 인생을 그냥 두고 보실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시, 하고 있는 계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세워가기 위하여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민족을 준비시키고 모세를 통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 여정 속에 시내산에서 뭘 받습니까? 율법을 받습니다. 뭐예요? 다시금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약속을 맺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세계가 다 내가 속하였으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어렵게 설명하지 말고 쉽게 얘기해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 에덴 동산에서 너희가 경험했던, 누릴 수 있었던 그 행복과 축복을 점점 회복시켜 주겠다. 그 행복을 내가 너희에게 반드시 부어주겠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이 약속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약속 잘 지켜졌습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뜨겁게 그들을 사랑하시고 계속적으로 그들에게 기회를 베풀어 주시지만 결국 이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수많은 역사를 발견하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 외에 다른 대안이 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라는 마음이 그 안에 가득하게 되면서 원래는 쉬웠던 순종이 점점 어려워지게 되고 순종하지 못함을 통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누릴 수 없게 되면서, 오늘 제가 예상했는데 역시나 제가 하나님이 잘 되게 하는 인생 무조건 잘 됩니다, 들어와도 복을 얻고 나와도 복을 얻고 손대는 것마다 잘 되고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 표정이 어두워지는 분이 계세요. 기가 막힌 일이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산다고 살아봤는데, 노력한다고 해봤는데 안 되는 순간들을 너무 많이 발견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 주신다고 이렇게 약속하시는데 믿, 믿지를 못해요. 어디서 회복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순종에서 회복이 일어납니다. 순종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순종은 결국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피조물로서의 우리의 믿음의 자세, 우리가 어떤 존재로 지음받았는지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담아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심히 아름답다고 우리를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창조하셨잖아요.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죄악된 세상에서 불순종하며 살아가다 보니 그거를 잊어버리고 내가 그랬었나 라고 망각하며 여전히 죄악의 그 습성에 머물러 있는 안타까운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원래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다시 한 번 더 깨닫고 그 축복의 삶의 현장을 향하여 순종함으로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순종 안에 감추어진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깃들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 하실 수 있고 어떤 것이든 줄 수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순종하면서 하나님, 나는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이 그러나 주님이 붙드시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심히 아름다운 주님의 자녀요 피조물입니다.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이 믿음을 고백하면 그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넘치는, 들어가도 복을 얻고 나가도 복을 얻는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순종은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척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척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 여러분, 방금 아멘 했는 게 얼마나 기적인 줄 아세요? 하나님 보입니까? 하나님 보이세요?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믿어져요. 아, 믿음이라는 게 얼마나 놀라운 줄 아세요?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시간을 드리죠. 우리의 물질을 드리죠. 또 우리의 에너지와 그 모든 정성을 드립니다. 보이지도 않는데. 이게 얼마나 불가사의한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아름답게 헌신하면서도 이게 미련한 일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모든 삶의 현장에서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그 자신을 드러내 주시는 믿음의 분명한 흔적을 우리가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처럼 믿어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 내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는 그 이유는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을 앙망하는 그 삶의 현장에 하나님은 때를 따라 넘치는 은혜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일 예배를 지키는 겁니다. 믿으니까 정직하게 장사하고, 믿으니까 어떻게 해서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고, 피곤함을 무릅쓰고 손해를 무릅쓰고 애태우는 시간들을 감사, 감수하면서 주님의 뜻 앞에 살아가기 위해, 순종하기 위해 아등바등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믿음 속에, 그 순종 속에 그 모든 고생과 그 모든 눈물이 전혀 기억되지 않을 만큼 하나님께서는 축복으로 믿음의 새날을 열어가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고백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현장 가운데 은혜를 베푸십니다. 기적을 베푸십니다. 능력을 베푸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믿음으로 순종하십시오. 그럼 보이는 것 같이 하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순종해 보십시오. 보이는 증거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한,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으나 노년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순종했더니, 아브라함의 행적을 잘 보세요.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을 복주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거한 그곳을 복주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순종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삶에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행해 주셨던 거죠. 모세는 어떻습니까? 팔십 세에 더 이상 난, 난 젊은 시절은 갔다, 나의 꽃다운 축제는 이미 끝났다 라고 생각하는, 삶의 내리막길이라고 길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모세가 순종했더니 그 자신과 그 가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큰 민족을 구원해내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되는 바로 문턱까지 인도해내면서, 여러분 단순히 그 일만 했습니까? 단순히 고생만 겪었습니까? 아니잖아요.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고 반석에서 샘물이 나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메추라기가 내리고 삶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매일 하루같이 보이지 않지만 보이도록 믿어 의심치 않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세밀하신 가심을 그는 순종함을 통해서 늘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경험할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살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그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그의 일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은 우리의 순종 가운데 증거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결단한다는 것은 그 기적을 향한 믿음의 첫 걸음이요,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얻는 열쇠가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아멘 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심히 아름다운 삶의 존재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불순종, 죄가 이 모든 것을 파괴시켰습니다. 다시는 그 행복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그 아들을 통해 다시 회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복을 주시는, 행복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실수함 없이 지금도 이렇게 이루어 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충분히 그런 복을 주시기를 보시, 아, 충분히 그 복을 주시기에 능력이 있으신, 그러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순종을 통해 믿음의 역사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심히 아름다웠더라, 좋았더라 감탄을 맞이 아니, 맞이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창조의 신비 가운데 지금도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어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는 순종함을 통하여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마감하면서 여러분, 순종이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의 영적인 삶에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교회는 믿음으로 도전하라 라는 표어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이 말을 바꾸면 믿음으로 순종하라 라는 의미인 것이죠. 하나님을 기대하신다면, 또 하나님을 의지하신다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순종 가운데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던 그 축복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의 한계를 넘어, 우리의 두려움을 넘어 역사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분명히 경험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올해부터 온 세대 예배를 시작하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올해부터 우리가 어른 예배와 아이들의 예배를 설교 본문을 통합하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어른은 어른대로 또 아이들은 아이대로 큐티를 매일같이 함께 나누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아이들이 앞에 나와서 요송이라고 요절을 암송하는 이유입니다. 왜요? 어떻게 해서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그의 살아계심의 흔적을 나타내 주시고, 들어가도 복을 얻고 나가도 복을 얻고 손대는 것마다 복을 얻고 나뿐만 아니라 내 후손도 복을 받고 내가 나아가는 모든 곳이 복을 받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축복들을 우리가 삶으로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이 새로운 사역들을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변화에는 저항이 따릅니다. 어려, 어려워요, 여러분. 중고 청년부 새롭게 시작하는 게 쉬운 일입니까? 물론 하나님 함께 하셔서 은혜의 현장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지만 쉬운 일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이 요절 암송하게 하고 온세대 예배하게 하고, 여러분 수많은 고민과 갈등들 속에 여기 아이들이 서 있고 앉아 있는 거예요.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왜 한다고요? 하나님이 이런 순종 가운데, 이 순종의 터전 가운데, 헌신의 터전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를 나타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우리가 큐티를 하고, 왜 새벽을 깨고, 왜 예배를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한 번 더 공예배에 다 참석해 보리라, 어떻게 해서든 주일 예배를 지켜보리라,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 믿음의 순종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반드시 우리의 삶에 펼쳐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이고, 이것이 오늘 순종 가운데 들어가도 복을 얻고 나가도 복을 얻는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십시다. 오늘의 이십팔 장의 내용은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바로 그 직전에 믿음의 이 세대들에게 새로운 땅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새로운 환경들이 펼쳐지기 전에, 새로운 시간들이 펼쳐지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이 하나님의 약속을 깨닫고 그 하나님과 약속하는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전혀 살아보지 못한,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기억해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면 반드시 된다. 내가 너희에게 복 주면 반드시 너희가 무슨 일을 하던 언제건 어디서건 너희는 반드시 잘 될 것이다. 순종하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할 거니까 오늘 너희가 이 자리에서 결단해라. 말씀과 삼가 듣고 따르기를 결단해라. 그러면 새롭게 살아가는 그 땅, 그 시간들 속에 내가 너희에게 살아있음의 증거를, 내가 너희의 존재의 증거를 축복으로 알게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다른 게 문제가 아니에요. 복 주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도 복 주셨어, 저것도 잘 되게 하셨어, 내 자녀가 하나님 복 주실 것 때문에 이렇게 잘 되는 거였어. 함께 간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